자, 안녕하세요. 골프 좀 가르쳐 주세요 티케이입니다. 오늘은 또 뭘 하냐면, 연습을 안 하면 절대 못하는 샷 중에 하나. 어떻게 공이 딱 쳤는데 벙커에 딱 맞고 튀어서 공이 여기, 여기에 딱 걸렸어. 이런 경우가 있어. 솔직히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이게 발이 빠지니까 이게 안 되죠. 서지가 못하니까 힘들죠. 그렇다고 옆으로 빼기도 애매하고, 그죠? 왼손잡이면 이 갈랑갈랑, 이 왜냐면 공에서부터 이 안쪽에 들어가서니까 오른발에 바깥에 대기 힘들어. 그렇다 보니까 칠 수가 없어. 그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느냐면, <coughs> 이거 연습을 안 하면 절대 못하는 샷이라고 그래가지고, 자, 옆으로 서서 아마 그 시니어 프로나 어떤 분들이 하는 걸 봤을 거예요. 탐 왓슨도 이렇게 자주 치는 것 같고. 이거는 그 치기 전에 꼭 연습을 한번 하셔야 돼요. 자, 저기 흰 말뚝인데 저기가 타겟이라고 그러면, 이 연습을 스윙, 연습 practice 스윙을 할 때 이 클럽이 그 뭐지, 그라 잔디를 이렇게 살살 스칠 정도로, 땅을 치는 정도가 아니라 위에만 살살 스칠 정도로 잡고 치는 거죠. 자, 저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뭐 되든 안 되든 연습을 한번 해보는 거야. 연습을 해보면, 아, 만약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 할 수가 있으니까. 근데 연습을 안 하고, 그죠? 되죠, 그죠? 이런 그 이건 트릭 샷도 아니야. 솔직히 이 어느 피지에이 프로나 어떤 어떤 상황에서 어떤 분들이 이렇게 왼손으로 치니까, 만약에 이 그 뭐야 오른쪽에 발을 디딜 틈이 없다. 그럼 왼쪽으로 쳐야 되니까, 그죠? <laughs> 이러한 각각 워낙 상황이, 골프라는 게 워낙 상황이 틀리고 많다 보니까 이렇고 저런 상황이 많이 생겨요. 근데 그 상황을 극복을 하지 못하면 힘들죠. 근데 여기에 똑같은 위치에서 거의 비슷한 위치에서 서서 이 연습을 한번 해보는 거야. 아, 내가 너무 길게 잡았나? 길게 잡으면 자꾸 떨어진다. 그러니까 좀, 좀 짧고 짧고 해가지고 끝에 짠데만 이렇게 살살 설치 정도만 뭐 그려만 되면 가서 치면 되는 거죠, 이제.
저런 식으로, 그죠? 이건 뭐 어떻게 말하면 <coughs> 트릭 샷이 아닌 trick shot, necessary, 필요한 샷이라고 말할 수 있죠. 꼭 이렇게 어떨 때 진짜 어, 나무가 이렇게 옆에 바로 큰 나무가 크게 서 있다. 발을 대주고 갈 수가 없으니까 그런 상황에 어떻게 해요? 그럼 이렇게 치는 방법밖에 없지. 아니면 길게 쳐서 이렇게 길게 치고 싶으면 이렇게 치는 방법밖에 없고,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 이렇게 칠 수 있는 그 능력을 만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좋은 실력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좋은 실력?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좋은 능력을 가진다고 해야 되나? 하여간 그 골프라는 게 그 자신과 그리고 또 골프 코스라는 자연이랑 사람이 만들어 놓은 자연, 자연이 아니구나. 사람이 만들어 놓은 인위적인 장소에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운동도 아니지, 챌린지이기 때문에 하여간 이렇고 저러한 상황이 많이 생기죠. 근데 이런 저러한 상황을 극복을 하지 못하면 숫자만 늘어나는 거지. 맞아, 숫자만 늘어나. 그 여러분들도 연습을 이런저런 상황을 생겼다 생각하고 한번 해보세요. 이런 건 솔직히 뒷마당이나 아니면 뭐 어디 가서 이 산을 치는 거니까 누가 뭐, 뭐, 뭐 세게 치는 것도 아니고, 그죠? 이런저런 상황을 대비해서 연습하는 거 아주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해. 아는 사람 못해. 그 연습을 해본 사람은 할 수가 있어. 그죠? 자, 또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또 내일 뵙죠. 감사합니다.